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삼 콤마 일에 있다고 한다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항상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. 문제에서 에이씨의 제곱 플러스 비씨의 제곱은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제곱의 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빗변의 제곱과 같다. 자, 그런데 빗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선분 오씨의 길이의 두 배가 바로, 어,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됩니다. 그래서 오씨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공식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의 근호값으로 나타내면 되겠죠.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결국은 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십 루트 이가 되고요. 그것의 제곱은 이백이 됩니다.